신속한 파면으로 민주주의와 한국 경제를 회복해야 합니다. 한국 경제 저성장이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23년 1.4%로 역대급 저성장을 기록했고 24년은 비상계엄 여파로 경제성장률은 2.0%로 겨우 잠재성장률 수준에 턱걸이했습니다. 한국은행은 비상계엄 충격으로 우리나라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0.2%포인트 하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올해 1분기 성장률도 전기 대비 0.2%로 전망되면서 역대 최초로 4분기 연속 0.2% 이하로 기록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부자 감세로 부족해진 세수를 메꾸기 위해 국채 발행을 늘리면서 정부 부채도 1년 사이에 120조 원이 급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의 지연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지난 25일 원달러 환율이 한때는 1,470원을 돌파했습니다. 정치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는다면 외환시장 불안과 투자심리 위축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민감국가 지정과 통상 압력에 대응하고 중국 앞에 경쟁력을 잃고 있는 한국 주력 산업에 대한 대책 마련도 시급합니다. 한국 경제 회복의 골든타임이 지나고 있습니다. 신속한 윤석열 파면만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회복뿐만 아니라 경제의 지속성장을 위한 돌파구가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더 이상 한국 경제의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즉각적인 윤석열 파면을 통해 그 책임을 다해줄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2025년 3월 27일 더불어민주당 기획재정위원회 정무위원회 위원 일동.